한준TV 김진선입니다. 최근 축구계 불법 스포츠 도박 사건 소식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최근까지 보도된 소식을 총정리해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지난 12일이었습니다. AP통신은 니콜로 파지올리, 산드로 토날리, 니콜로 자니올로가 경찰로부터 불법 도박 연루 혐의로 조사를 밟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협회 역시 이 사실을 전했는데요. 토리노 검찰은 파지올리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산드로 토날리, 니콜로 자니올리가 각각 AC 밀란, AS 로마에서 뛸 당시 이 불법 베팅에 가담한 징후를 포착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가장 먼저 소식이 전해진 건 파지올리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탈리아 축구연맹은 18일 연방검찰청과 파지올리는 12개월 자격정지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5개월은 대체 처방으로 감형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최소 6개월 동안 치료 계획에 참여해야 하며 아마추어 스포츠협회 연방영토센터 및 도박 중독회복센터에서 최소 10회 이상 교육에 참여해야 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추가로 파지올리는 벌금 12,500유로, 약 1,790만 원을 지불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불법 베팅은 최소 출전정지 3년을 받을 수 있는 중대한 범죄지만 파지올리 같은 경우는 소속팀인 유벤투스 경기에는 베팅한 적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요. 자진신고를 했기 때문에 징계기간이 크게 감면됐다고 합니다. 한편 파지올리의 수사 과정 속에서 이 토날리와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파지올리는 이탈리아 21세 이하 대표팀 훈련 중 토날리가 불법 베팅을 해보라고 제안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토날리는 베팅하는 적이 남지 않기 때문에 나도 해도 된다고 제안했으며 토날리는 베팅 사이트 내 계정을 만들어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이 토날리의 제안을 받아 불법 도박에 빠졌다고 진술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토날리는 파지올리의 진술과는 반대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토날리는 그가 홀로 도박을 즐긴 것이며 자신은 친구, 팀 동료에게 절대 제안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토날리와 파지올리 둘 중 한 명은 거짓된 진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둘에 대한 조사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토날리의 상황에 대해서 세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날리는 불법 온라인 베팅 플랫폼을 사용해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탈리아 매체에 따르면 이탈리아에서는 세관 및 독점기관에서 허가한 이 베팅은 범죄로 간주되진 않으나 무허가 베팅을 할 경우 3개월형 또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불법 베팅 혐의가 사실로 드러나면 최장 3년 출전 정지, 그리고 25,000유로, 한화로 약 3,500만 원의 벌금을 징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토날리는 축구 경기에 베팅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어 이에 따라 스포츠계가 추가 제재를 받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산드로 토날리는 어떤 선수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떠오르는 중앙 미드필더로요. 사실상 수비형 미드필더로 많이 뛰지만 활동 반경이 넓고 전진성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경기장 전체 무대를 활약하는 box to box 스타일의 미드필더고요. 이탈리아에서 주목하는 미드필더로 연령별 대표팀을 다 거쳤고요. 성인 국가대표 15경기를 소화한 선수입니다. 밀란에서 130경기를 소화한 이 선수는요, 올여름 약 7천만 유로, 한화로 약 1,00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기록하면서 밀란을 떠나 뉴캐슬에서 새 둥지를 틀게 됐습니다. 토날리의 플레이 스타일을 설명하자면 예전부터 스타일상 오히려 피를로나 가투소와 비슷한 유형으로 언급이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데로시, 제라드, 콘테까지 좀 더 다양한 툴을 가진 선수로 비견되고 있습니다. 저돌적으로 움직이며 이 피지컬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수비를 잘 보여주면서요. 정확한 킥력을 바탕으로 득점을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정교함도 갖추고 있어 직감적 프리킥이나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데드 볼 키커로 나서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토날리가 조사 중인 가운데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을지 매체는 주목하고 있는데요. 토날리가 축구 도박으로 한 것으로 밝혀질 경우 이 FIFA, 유럽축구연맹 그리고 이탈리아 축구협회의 규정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자격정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축구라는 종목에 베팅할 경우 토날리는 이탈리아의 스포츠 공정성 규정 제24조를 위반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조항을 위반할 시 3년 이상의 출전 금지 그리고 25,000유로 이상의 벌금에 대한 규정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출전 금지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토날리의 출전 정지 기간은 그가 얼마나 많은 베팅을 걸었는지 또 자신의 팀에 베팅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앞서 파지올리는 자신의 소속팀 유벤투스 경기에는 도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면이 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검사와 협력 협상을 하면 출전 금지 기간을 최대 절반까지는 줄일 수 있다고 하나 토날리는 자신의 소속팀이었던 밀란에도 베팅을 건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 사실상 출전 금지 기간이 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날리의 현 소속팀인 뉴캐슬 유나이티드는요, 공식 입장문을 통해서 토날리가 불법 도박 혐의와 관련해 이탈리아 검찰청 그리고 이탈리아 축구연맹의 조사를 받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토날리는 조사에 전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모든 관련 당국과 계속 협력할 것입니다. 그와 그의 가족은 계속해서 클럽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인 과정으로 더 이상의 논평은 할 수 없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뉴캐슬이 입게 될 타격은 어떤 게 있을까요? 토날리는 여전히 뉴캐슬에서 뛸 수는 있습니다만 출전 정지가 있을 경우 토날리를 쓰지 못하게 되죠. 이는 굉장히 큰 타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뉴캐슬이 올여름 영입한 선수 중 이 주전 핵심 선수 중 한 명이 바로 토날리이기 때문이죠. 이 미드필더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토날리는 뉴캐슬의 유동성을 높이고 브루노 가바랑이아스와 공격 플레이에 더 많이 관여할 수 있도록 영입이 된 선수입니다. 시즌 초반 물론 토날리가 적응 기간을 거치며 잠시 주전 자리를 잃기도 했지만 아스톤빌라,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에서는 그의 기량을 엿볼 수 있었고 그가 경기에 필요한 자원임을 확인했죠. 그를 쓸 수 없다면 뉴캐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타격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의 대체자 영입이 필요한 상황인데 타격이 여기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왜냐면요, 뉴캐슬은 올여름 최대 지출을 기록한 토날리 이적료로 재정적 한도에 근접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토날리의 경우 7천만 유로, 약 1,000억 원에 가까운 이적료로 영입을 했는데 뉴캐슬의 FFP 규정으로 봤을 때 이 비슷한 수준의 선수를 즉시 대체할 수 없다는 부분입니다. 토날리가 만약 장기간의 결장이 이뤄졌을 때 이 일을 대체할 영입자가 필요하지만 이만큼의 선수를 영입하는데 돈을 쓸 수 없다는 것이겠죠. 구단은 FFP 한도 내에서 여유를 두지 않고는 이 고가의 선수를 영입할 수 없으며 심지어 토날리의 이적료는 지금 5년의 계약 기간 동안 분할 상환되는데요. FFP에 계속 포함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날리의 그 빈자리도 다른 선수로 채울 수가 없는 부분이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적료는 지급을 해야 합니다. 토날리 같은 경우는 7천만 유로로 영입을 했으나 분할 상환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토날리가 경기에 뛸 수 없는 상황에도 뉴캐슬은 밀란에 계속해서 이적료를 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가지 예외 상황이 뉴캐슬이 앤서니 고든을 영입하기 위해서 에버튼에 4천만 파운드를 일시불로 지불했다는 것인데요. 이는 에버튼이 현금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런 협상 과정 속에서 일시불로 제공된 것이고 토날리의 경우에는 여전히 나머지 금액을 밀란에 분할해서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토날리가 출전 정지를 당한 이후에도 급여를 지급해야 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브렌트포드의 공격수 이반 토니를 들 수 있겠습니다. 토니는 베팅 규정 위반으로 8개월 출전 정지 징계를 받은 상황인데요. 급여는 전액 지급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즉, 구단은 선수에게 벌금은 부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것에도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2주 이상의 벌금을 요구할 경우 프로축구 선수협회의 비준을 받아야 하며 벌금의 최대 액수도 6주 임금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물론 이 계약 해지로 이어지는 경우에는 프로축구 선수협회의 허가 없이 벌금을 부과할 수는 있지만 이 역시 최대 6주의 벌금이라고 합니다. 즉 토날리의 6주 임금을 제외한 나머지 급여는 계속해서 지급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뉴캐슬이 이 토날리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있을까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중대한 계약 위반이어야 하며 재정적인 부분이 고려해야 된다고 합니다. 또 뉴캐슬이 토날리와의 계약을 해지하더라도 선수 가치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이 밀란에 대해서 이적료를 계속해서 지급을 해야 되는 것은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스포츠 법학 교수이자 변호사인 그렉 이오아니다스 박사는요, 선수 계약의 관련 조항에도 불구하고 뉴캐슬은 선수의 계약을 해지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사건을 심리할지 아니면 국제적 차원을 고려할 때 FIFA 그리고 축구재판소 스위스에서 심리할지 관할권의 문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고요. 뉴캐슬은 이탈리아에서 징계 절차의 최종 결과를 기다렸다가 이 문제에 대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역대 프리미어리그 내 계약 해지 사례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사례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2002년 그리고 2014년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드문 일이라고 하죠. 2002년 레스터시티의 데니스 와이즈가 프리시즌에 동료와의 싸움으로 계약 해지가 통보된 사건이 한 번 있었고요. 2014년 같은 경우 웨스트브로미치 앨비언 니콜라스 아넬카가 득점 이후 켄에 반유대주의적 의미가 담긴 행동, 이 행동을 하고 난 이후로 계약이 해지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사건은 장기간의 법적 소송으로도 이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2004년 첼시 공격수 아드리안 무투가 코카인 양성 반응이 나온 후 계약 해지를 통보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때 첼시가 무투에게 해당 보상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4년이 지나서야 2018년 무투가 항소심에서 패소했다고 전해집니다. 즉 이 법적 소송이 무려 14년이나 이어진 것입니다. 그만큼 뉴캐슬이 토날리와의 계약 해지는 가능할 수 있으나 이런 손해배상 관련해서는 장기간의 법적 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 가운데 과연 이 토날리의 전 소속팀 밀란은 전혀 몰랐던 것일까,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뉴캐슬은 토날리가 이적할 당시 밀란과 토날리가 불법 도박에 관해 얼마나 파악한 상태였는지 알아내야 한다며 밀란이 뉴캐슬에 던지기, 즉 떠넘기기를 시도한 정황이 의심된다고 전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누구든지 의심이 가는 선수를 발견하면 즉시 스포츠 당국에 신고해야 할 의무가 있는데요. 이탈리아 스포츠 사법 규정 제24조에 따르면 프로축구 관련자는 어떤 방식으로든 회사 또는 개인이 명시된 행위를 수행했거나 수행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경우 지체 없이 검찰에 알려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신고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소 6개월의 정지 또는 최소 15,000유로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다고 전해지는데요. 만약 밀란이 이를 알고 토날리를 판매한 것이라면 뉴캐슬이 밀란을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매체가 설명했습니다. 밀란이 토날리의 이적이 완료되기 전에 상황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날 경우 뉴캐슬이 밀란에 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밀란이 토날리의 혐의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증거가 없으므로 관련 세부 사항을 고의로 잘못 기재했다는 입증 책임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오아니다스 박사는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이론적으로 뉴캐슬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은 하나이다. 과실로 허위 진술했다는 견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적 조치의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 소송 자체가 사실 증거에 기반한 소송이므로 이 고도의 설득력이 있는 증거가 필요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어려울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뉴캐슬은 처음부터 해당 선수의 이 베팅 혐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거나 그러한 사실을 알 수 없었다는 위치에 있었다는 부분을 확실히 또 밝혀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까다로운 상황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프로클럽과 광범위하게 협력해온 한 회사의 소식통에 의하면 축구 감독을 조사해달라는 요청을 그동안 받은 적은 있지만 이렇게 토날리처럼 잠재적 이적 대상인 선수에 대해 조사해달라는 요청은 없었다. 즉 밀란, 뉴캐슬 서로 모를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을 뜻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탈리아 안토 비티엘로 기자는 밀란 뉴스의 최신판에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밝혔는데요. 그는 밀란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들은 토날리의 도박을 절대 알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밀란은 그 어떠한 벌금이나 징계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여름 뉴캐슬로의 이적은 도박과는 아무 상관이 없으며 그저 아주 중요한 제안이 도착했고 밀란은 이를 받아들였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말디니는 기존 자원들을 지키면서 동시에 전력 보강을 하기 원했습니다. 이적 시장 당시 방향도 당장 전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선수를 보강하자였는데 이 매각 없이는 강화가 힘든 상황이었고 베라르디와 밀코사 같은 나이가 좀 찬 즉전간 선수보다는 저평가가 된 유망주를 사길 원했습니다. 다만 보드진 쪽에서는 그렇지 않았고요. 의견 충돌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말디니가 밀란을 떠나게 되는 결과까지 가져오게 되죠. 사실 이번 여름 인테르로 넘어간 아우구스트와의 합의를 다 해놓은 상황에서 테오를 팔고자 했는데 테오의 가족들이 밀라노에 잔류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적 제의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또 메냥의 경우에는 다수의 오퍼가 왔으나 이 밀란이 설정한 금액의 오퍼가 없기 때문에 매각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결국 만족할 만한 제의가 온 토날리를 매각하자는 결정이 이루어진 거고 토날리도 이에 동의를 하여 뉴캐슬과의 이적이 진행된 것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 상황으로 봤을 때 뉴캐슬 쪽에서 만족할 만한 제안을 했고 밀란은 그중에 토날리만이 지금 자금을 충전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토날리 매각을 통해서 다른 선수 여러 명을 영입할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밀란이 토날리의 도박 사건을 알고 싼 값에 넘긴 거다라는 주장은 조금 신빙성이 떨어지고 근거가 부족하다고 할 수 있고 억지라고 조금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렇다면 토날리의 계약서에는 이 스포츠 도박과 관련해서 계약 해지 조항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거의 모든 계약서에는 계약이 해지될 수 있는 행동에 대해 설명하는 중대한 위법행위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항은 정확한 성격과 구체성은 다를 수는 있지만 특정 위법 행위를 금지하는 추가 조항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이 프리미어리그 계약서를 살펴보면 도핑과 같은 행위에는 명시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스포츠 베팅에 대해서는 언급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중대한 부정행위의 정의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문제이며 구단은 14일 전에 통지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중대한 위법행위에는 심각한 계약 위반이 포함되며 이는 클럽 또는 축구를 불명예스럽게 만드는 부분도 해당이 된다고 하는데요. 다만 클럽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행위는 어느 정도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조금 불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탈리아의 출전 금지 조치가 내려진 경우 이 핵심은 출전 금지 사유가 이탈리아 규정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내 그리고 유럽축구 연맹, FA 등 관련 규정 위반으로 모두가 간주되는지 여부가 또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뉴캐슬은 토날리에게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합니다. 클럽은 선수에 대한 주의 의무를 다해야 하며 선수 개인도 선수협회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탈리아 FA는 이미 가브리엘레 그라비나 회장이 토날리에 대한 자체적인 약속을 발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도박 중독은 축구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전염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누구든 도울 겁니다. 우리는 이들을 회복의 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아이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며 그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반 토니 역시 브렌트포드 감독인 토마스 프랭크의 공개적인 지지를 받았으며 필 자일스 축구 감독도 뒤에서 도움을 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캐슬도 현재 토날리가 훈련에 계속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상황이며 토날리의 에이전트는 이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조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에디하우 감독은 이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앞두고 토날리의 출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진 못했지만 교체 선수로 나서며 21분간 활약을 펼친 토날리 선수입니다.
에디하우 감독은요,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토날리는 엄청나게 감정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고 서포터즈들은 본인이 기대했던 대로 반응해주어 감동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토날리와 팬들 사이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그의 기분이 훨씬 나아질 수 있어 다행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가장 힘든 부분이 앞으로 남아있지만 고위 경영진과 서포터즈의 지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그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토날리는 확실히 경기를 뛰길 매우 원했고 훈련하는 모습을 보며 그의 열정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아직 축구를 할 준비가 안 됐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다고 하고요. 그저 그를 적재적소에 투입하는 것뿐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이 그의 인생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매우 평준화되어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감정은 거의 없지만 그 안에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는 사적인 사람이고 이를 정말 잘 통제합니다. 오늘을 계기로 큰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현재 토날리 사건은 조사 중인 가운데 징계 결정 관련 일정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해당 일정에 따라서 토날리의 남은 경기 출전 여부도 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후에 업데이트되는 토날리 그리고 스포츠 도박 관련 소식 한준TV에서 정리해 전달드릴 테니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